안녕하세요, K군입니다. 내 남자가 바람을 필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고민해보는 건 여자라면 누구라도 한 번쯤 해봤을 문제인데요. 바람을 필 확률이 현저히 낮은 남자의 특징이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얼마나 신빙성을 가지고 계시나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바람필 확률이 현저히 적은 남자에 대한 특징에 대해서 팩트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필 확률이 적은 남자를 언급할 때요, 돈이 없는 남자, 개인 시간이 적은 남자, 여사친이 적은 남자, 술자리를 즐겨하지 않는 남자, 현란하게 자기를 꾸미지 않는 남자같이 여러가지 예가 있을 수 있는데요. 물론 이것도 어디까지나 이런 남자가 이렇다라는 게 아니고요, 이런 남자라면 그럴 가능성이 적다는 이야기겠죠. 그러니까 결국 내가 그렇게 믿고 싶거나 내 마음을 안심시켜주는, 거기에 해당하는 그런 말에 불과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저는 모든 연인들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서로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그럼에도 제가 오늘 드리려는 이 말씀은요, 나의 불안 심리를 더 크게 자극할 수도 있을 거고요, 반대로 우리 연인 관계에서 이런 것에 대해서 의미를 둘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의 전환을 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어떤 남자가요, 바람필 가능성이 높다 낮다를 평가하는 것 자체는 불가능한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궁금하게 생각하는 내 남자가 바람을 필 것이냐 안 필 것이냐는요, 지금 바람을 피고 있냐 안 피고 있냐가 아니고요, 앞으로 바람을 필 것이냐 아니냐에 대한 것이겠죠. 그런데요, 앞으로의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표로 삼고 있는 부분은 오늘까지, 현재까지의 그의 모습을 가지고 평가하려고 한다는 것이 상당히 모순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요, 돈이 없는 남자가 바람필 확률이 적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다행히 이 남자가요, 평생 죽을 때까지 돈을 못 벌고 그렇게 돈 없는 남자로 있는다면 그 말은 맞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러던 남자가요, 갑자기 돈이 많아진다면요, 그렇게 된다면요, 그 사람은요, 적당히 부유했던 사람보다 바람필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질 거예요. 돈이 없었기 때문에 바람을 못 폈던 거겠죠. 그런데 이제 돈이 생겼으니까 그 한을 풀고 싶겠네요. 개인 시간이 별로 많지 않아서 그래서 바람을 필 일이 없었다면요, 이 사람도 같은 경우가 되겠죠. 개인적으로 시간이 많아지면 그런 바람을 필 수 있다는 거잖아요. 술 마시는 걸 좋아하는 남자, 술자리를 좋아하는 남자가 바람필 가능성이 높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술 마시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서 바람필 확률이 적다라고 생각하는 건 상당히 위험한 발상이겠죠. 차라리 술자리를 좋아하고 술 먹는 걸 좋아하는 남자는요, 자기가 좋아하는 뭔가는 하나가 있나 봐요. 그런데 술을 안 마시는 사람은요, 술을 마시는 사람보다는 자기가 좋아하는 뭔가가 없는 사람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다른 즐거움 뭔가를 찾겠죠. 술을 마시다 보면, 술자리에 있다 보면 여자를 만날 가능성도 높아지다 보니까 바람을 필 확률이 높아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술을 안 마시고요, 술 취하지 않고요, 술자리에서 여자를 만나지 않아도요, 바람을 피는 사람은 상당히 많거든요. 술을 안 마셔도 바람을 피려고 마음을 먹으면 바람은 얼마든지 피울 수 있어요. 다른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우리 사회가요, 일부 다처제가 가능하다고 가정해 볼까요? 그러면 바람을 안 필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요? 어쩌면 바람이라고 생각을 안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진짜 팩트를 말씀드려보면요, 남자들은요, 한 여자가 아니라 여러 여자와 만날 수 있다면, 그리고 그 만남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그걸 애써 피하려고 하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냐는 거예요. 다만 그렇게 하면 감당해야 될 것들이 생기고 비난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게 두렵거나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그런 의지가 작용해서 안 하거나 못할 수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모든 남자들이 바람을 피고 싶어 하는데 그걸 모든 남자들이 또 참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바람이라는 것은요, 언제든지 필 수 있는 가능성이 남자들에게 내재되어 있다는 거죠. 아주 극소수의 몇몇을 제외하고는 모두 그럴 수도 있다고요. 다만 그것이 자의에 의해서든 타의에 의해서든 겉으로 표출되지는 않을 수 있다는 거죠. 또 그것이 어떤 순간엔 표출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 한 여자만을 사랑했던 어떤 남자가 있는데요. 그 남자의 십일 년째에는 어떤 일이 생기게 될지 알 수 없다는 거죠. 십 년 동안에 그때까지는요, 바람필 확률이 분명히 적은 사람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십일 년째 바람을 폈다면요, 그는 바람을 필 확률이 높은 사람이 또 됐겠죠. 바람필 생각이 전혀 없고요, 바람필 확률도 적은 남자가요, 그가 만나는 상대에 의해서 바람필 확률이 높아지거나 바람피고 싶은 욕구가 생길 수도 있겠죠. 내가 사랑했던 여자가 바람을 폈어요. 내가 사랑했던 여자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아요. 내가 사랑했던 여자에게 어떤 불만족이 생긴다면, 그러면 분명 그도 그의 욕구를 분출하기 위해서, 해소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찾아 나서려는 복수심리가 작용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어떠한 남자라도요, 그 남자의 주변 상황이나 그 사람의 심리 변화에 따라서 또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바람필 가능성은 얼마든지 생길 수도 있고요, 언제든지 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가끔 어떤 여성분들은요, 여자인 나에게 불만이고 나한테 만족스럽지 못해서 그래서 바람을 피는 거라면 헤어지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바람 피지 말고 그냥 헤어지면 되는 거잖아 라고 말이죠.
근데 그 사람이 굳이 왜 바람을 피고 나하고 헤어지지도 않냐면요, 여자에게 받은 상처에 대한 보복심리로 그럴 수도 있다고요. 남자 자신이 열등하다고 느끼거나 그 생각 때문에 괴로워지면 그 비참한 마음을 스스로 치유하기 위해서 보상심리로 그런 행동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또 나란 여자한테 만족스럽지 못해서 바람을 핀다는 건요, 내 여자가 싫다는 건 아니에요. 내 여자에게 만족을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여자를 버릴 생각은 없어요. 내 여자와 같이 가기는 할 건데 그렇다고 내 욕구를 다 만족시키지 못하니까 그 욕심만큼은 채워보자라는 생각으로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어찌됐든 이 모든 이야기는요, 듣는 여자 입장에선 상당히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바람피는 남자에 대해서 자꾸 알고 싶어지는 걸 거고요. 남자들의 이런 생각들이 정말 싫어지실 거예요. 또 남자를 믿지 말라는 이야기처럼 들리실 수도 있을 거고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요, 모든 남자가 다 이런 건 아니지만요, 모든 남자가 이럴 가능성을 내재할 수는 있다는 것을 부인하지도 못할 것 같아요. 지금 내 남자를 사랑하고 계신다면요, 그 남자는 절대 바람피지 않을 거라고 자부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혹은 지금 내 남자와 사이가 안 좋아서 내 남자가 혹시 바람을 피는 건 아닐까라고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어찌됐든 내 남자가 바람필 확률이 높은지 낮은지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요, 그건 바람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요, 내 남자를 사랑하고 있고 그 남자와 오랫동안 함께 가고 싶은 마음 때문에 안정된 무언가를 찾고 싶은 확답을 듣고 싶은 거겠죠. 그렇게 내 마음의 평온함을 얻기 위해서 깔끔하고 명확한 구분을 짓고 싶어서 그러신 걸 거라고요. 하지만 바람필 확률이 적은 남자라는 예들 속에 내 남자친구가 해당된다면 기분이 좋기는 한데요, 그렇다고 여전히 확신하지는 못하신다고요. 그게 정답이 아닐 수 있다는 건 나도 이미 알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나는 어쩌면 정답이 없는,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그런 답을 지금 계속 찾고 계신 걸 수도 있겠죠. 내 남자가요, 현저히 바람필 확률이 적은 사람이라고 믿고 있었고요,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내 뒤통수를 때리는 일이 있단 말이죠. 그런 여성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여자가 꼭 바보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그게 내 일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쩌면 불안한 내 마음에 안심을 얻기 위해서 의심하고 찾아보는 시간보다는요, 항상 모든 사람들에겐 그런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내 최선을 다하는데 노력하시는 게 더 현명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